라파엘 데버스, 자이언츠행? 충격적인 블록버스터 평가. 데이비드 숀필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 일. 트레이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보스턴 레드삭스로부터 디에이치 라파엘 데버스를 영입하고 그 대가로 좌완 투수 카일 해리슨, 우완 투수 조던 힉스, 외야수 유망주 제임스 티브스, 마이너리그 우완 투수 호세 벨로를 영입했습니다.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을 기습적으로 트레이드하는 일은 흔치 않은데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는 팀들과 관련된 유월 중순의 트레이드는 더욱 드뭅니다. 데버스와 레드삭스가 이번 시즌 내내 치열하게 싸워온 모든 것을 고려하면 알렉스 브레그먼 영입 당시 삼 루에서 쫓겨난 것에 대한 그의 첫 분노와 트리스톤 카사스가 부상으로 쓰러졌을 때 일 루로의 이동을 거부했던 그의 모습을 생각하면 어쩌면 처음 생각만큼 놀랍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레드삭스는 이천이십 년에 무키 베츠를 트레이드한 적이 있어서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적에서 자유롭지는 않지만 이번 이적은 샌프란시스코의 늦여름 안개를 태워버릴 만큼 뜨거운 논쟁거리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평가해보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자이언츠와 새로운 최고 경영자 버스터 포지에게 이 트레이드의 영향은 명확합니다. 그들은 포지 자신이 전성기였던 이래 최고의 타자를 얻었고 삼십 홈런을 친 마지막 자이언츠 선수인 베리 본즈 이후로 최고의 파워 히터를 확실히 얻었습니다. 데버스는 이 수치를 세 번이나 달성했습니다. 시즌을 다섯 경기 무안타로 시작한 데버스는 일요일에 뉴욕 양키스를 상대로 이 공으로 이긴 경기에서 열다섯 번째 홈런을 친 후 현재 이백칠십이 슬래시 사백일 슬래시 오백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볼넷 비율이 크게 증가하여 출루율이 통산 최고 기록인 삼백사십구를 훌쩍 넘었습니다. 이 볼넷 비율이 유지된다면 그는 볼넷 허용에서 후안 소토에 이어 이 위입니다. 데버스의 공격력은 새로운 수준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물론 데버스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레드삭스는 그를 삼 루에서 다른 자리로 옮겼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이언츠는 골드 글러브 맷 채프먼이 삼 루에 있기 때문에 데버스가 삼 루로 복귀하는 것은 여전히 불가능합니다. 자이언츠의 일 루수들은 옵스 이십육 위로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라몬테 웨이드 주니어가 에인절스로 트레이드된 후 도미닉 스미스가 최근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데버스가 지명타자 자리를 유지하고 윌머 플로레스가 일 루수로 자리를 옮기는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데버스의 계약입니다. 그는 이십팔 세이고 이천삼십삼 년까지 계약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삼십육 세가 되는 시즌까지 이어지는 십 년 계약의 두 번째 해입니다. 이는 그의 장기적인 가치에 어느 정도 위험을 초래하지만 데버스는 선수 생활 내내 꾸준한 타격감을 보여주었습니다. Baseball Reference에서 그의 상위 열 개 유사성 점수에는 스콧 롤렌, 에이드리언 벨트레, 론 산토라는 명예의 전당 헌액자 세 명과 놀란 아레나도, 매니 마차도라는 미래 명예의 전당 헌액자가 포함됩니다. 물론 이들은 훨씬 뛰어난 수비수였거나 현재도 그렇지만 데버스는 타격감 면에서 그들과 비교됩니다.
그는 펜웨이 파크에서 오라클 파크로 옮겨갔고 샌프란시스코의 구장은 본즈 이후 자이언츠 선수 중 삼십 홈런을 기록하지 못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데버스의 통산 기록은 흥미롭습니다. 홈에서 타율이 더 높지만 이백구십이 대 이백육십칠, 원정에서는 홈런이 더 많습니다. 백이십 대 구십오. 그린 몬스터에서 치는 값싼 이 루타 중 일부를 잃게 될 테니 타율은 다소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의 파워는 잘 발휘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결론, 자이언츠는 브라이스 하퍼부터 에런 저지, 오타니 쇼헤이까지 수년간 타순 중간에서 활약할 수 있는 대형 타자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자이언츠는 한 명의 선수를 확보했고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삼 위를 기록하는 스태프에서 단 한 명의 투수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경쟁은 더욱 흥미진진해졌습니다. 당시 자이언츠는 트레이드 시점에 다저스에 단 한 경기 뒤져 있었습니다. 등급 에이 마이너스. 보스턴 레드삭스. 베츠 트레이드 이후 레드삭스는 수년간 이해하기 힘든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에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기록한 팀이라기보다는 중견 시장처럼 운영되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트레이드는 구단과 관계가 틀어진 불만 가득한 스타를 트레이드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연히도 엄청난 급여를 받는 선수를 내쫓는 셈입니다. 이 시점은 작은 충격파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레드삭스는 양키스를 스윕하고 최근 여덟 경기 중 칠 승을 거두며 실망스러웠던 첫 두 달을 뒤로하고 플레이오프 진출권 경쟁에 다시 뛰어들었습니다. 보스턴의 반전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데버스 감독이 팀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드삭스가 처음부터 이 상황을 잘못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결코 잘못된 반전이 아닙니다. 최근 call-up된 로만 앤서니부터 마르셀로 마이어, 크리스티안 캠벨까지 메이저리그 팀에서 뛰는 유망주들이 모두 있습니다. 알렉스 코라 감독은 앤서니와 메이어를 platooning으로 배치하고 있는데 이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좌완 투수를 상대로 다소 노출되더라도 매일 경기에 나서야 합니다. 데버스를 트레이드하면 모든 선수가 타석에 설 수 있게 되고 앤서니, 자렌 듀란, 세단 라파엘라, 윌리어 아브레우, 롭 레프스나이더 등 외야진의 공백을 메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데버스의 생산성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해리슨은 재능 있는 좌완 투수로 한때 마이너리그에서 최고의 투수 유망주였지만 메이저리그에서는 아직 모든 것을 다 갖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스물세 살에 불과합니다. 그는 지난 시즌 신인으로서 이십사 번 선발 등판하여 사 점 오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까지 이십삼 이닝을 던져 사 점 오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보스턴은 해리슨을 트리플 에이 우스터로 보냈지만 테너 하우크가 부상당하고 워커 뷰엘러와 루카스 지올리토가 모두 평균 자책점 오 점 영영을 밑도는 상황에서 해리슨은 시즌 후반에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힉스의 경우 자이언츠는 강속구 우완 투수를 선발 투수로 기용하려 했지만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해 불펜에 배치될 것입니다. 팁스는 지난 유월 플로리다 주립대 출신으로 자이언츠의 일 라운드 지명을 받은 외야수였습니다. 하이 A에서 타율 이백사십오 슬래시 삼백칠십칠 슬래시 사백팔십을 기록했죠. 그는 분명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지만 더블 A로 승격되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해리슨의 잠재적 상승 가능성을 고려하면 레드삭스를 완전히 비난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데버스는 큰 계약을 맺었지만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의 오억 달러 계약처럼 최근 다른 계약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레드삭스는 이렇게 절약한 금액을 트레이드 마감일이나 오프시즌에 투수진을 더 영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 악화로 선수를 트레이드하려고 할 때 정당한 대가를 받기는 어렵습니다. 레드삭스는 이 부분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낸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구단의 최선의 선택이 될지 모르지만 이천이십오 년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은 다소 낮아졌습니다. 등급 C. 레드삭스 올스타 슬러거 라파엘 데버스 자이언츠로 트레이드. 제프 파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일요일에 보스턴 레드삭스로부터 삼 회 올스타인 라파엘 데버스를 영입했습니다. 이는 보스턴이 한때 프랜차이즈의 초석으로 여겼던 선수를 공격력 강화가 필요했던 샌프란시스코 팀으로 보내는 놀라운 트레이드였습니다. 보스턴은 좌완 선발 투수 카일 해리슨, 우완 투수 조던 힉스, 외야 유망주 제임스 티브스 삼 세, 루키 리그 우완 투수 호세 벨로를 영입했습니다. 레드삭스는 일요일 저녁에 이 거래를 발표했습니다. ESPN에 따르면 자이언츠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유효한 데버스의 계약 기간을 모두 채우고 그에게 이억 오천만 달러 이상을 지불할 예정이라고 소식통이 전했다. 이번 트레이드는 스프링 캠프 이후 악화된 데버스와 레드삭스 간의 관계를 끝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시 데버스는 자유계약 선수 알렉스 브레그먼과 계약한 후 선수 생활 내내 삼 루에서 뛰었던 자리에서 삼 루로 옮기는 것을 꺼렸습니다. 레드삭스는 데버스에게 아무런 사전 경고도 하지 않았고 데버스는 좌절감을 표하다가 결국 지명타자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오월 초 일 루수 트리스톤 카사스가 시즌 아웃 부상을 당하자 레드삭스는 데버스에게 일 루수로 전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데버스는 거절하며 스프링 캠프에서 구단이 데버스를 시즌 내내 지명타자 디에이치로 기용하겠다고 통보했으니 프런트 오피스가 제 역할을 다해야 한다며 다른 선수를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데버스의 발언 다음 날 레드삭스 구단주 존 헨리, 사장 샘 케네디, 그리고 최고 야구 책임자 크레이그 브레슬로는 보스턴 레드삭스의 홈구장인 캔자스시티로 날아가 데버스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데버스가 먼저 경기를 거부한 이후 몇 주 동안 내부 갈등이 빚어졌고 이는 거래 성사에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샌프란시스코는 맹활약하며 메이저리그 득점 십오 위에 랭크된 샌프란시스코의 공격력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십팔 세의 데버스는 타율 이백칠십이 슬래시 사백일 슬래시 오백사, 홈런 열다섯 개, 타점 쉰여덟 개를 기록하며 엠엘비에서 삼 위에 올랐습니다. 구 년간의 선수 생활 동안 데버스는 천오십삼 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이백칠십구 슬래시 삼백사십구 슬래시 오백구, 홈런 이백십오 개, 타점 육백구십육 개를 기록했습니다. 보스턴은 데버스를 충분히 신뢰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십 년 삼억 천삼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는 그 시즌에 레드삭스의 실버 슬러거를 수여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세 번째 올스타팀에 선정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지난해 골드 글러브 삼 루수 맷 채프먼과 육 년 일억 오천백만 달러 계약을 맺었지만 데버스가 지명타자 역할을 할지 일 루수 역할을 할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는 데버스의 타격 능력을 더 중요하게 여겼고 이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우승을 놓고 경쟁 중인 자이언츠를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를 위해 자이언츠는 젊은 재능들을 한데 모아 여러 팀의 수중 계약 모델을 수용했습니다. 이십삼 세의 해리슨은 이 계약의 최대 수혜자입니다. 특히 젊은 타격 재능을 가진 선수들로 가득하지만 젊은 투수진에 목말라 있던 레드삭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한때 야구계 최고의 투수 유망주 중 한 명으로 여겨졌던 해리슨은 이번 시즌 샌프란시스코와 트리플 에이 새크라멘토를 오가며 활약했습니다. 일요일 밤 다저스와의 선발 등판에서 제외된 해리슨은 이천이십삼 년 자이언츠에 데뷔한 이후 백팔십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사 점 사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백칠십팔 개의 삼진, 예순두 개의 볼넷, 서른 개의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레드삭스는 해리슨의 트레이드가 발표된 후 그를 트리플 에이 우스터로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앞두고 자이언츠와 사 년 사천사백만 달러에 계약한 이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활약해온 이십팔 세의 힉스는 오른쪽 발가락 염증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야구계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 중 한 명인 힉스는 이번 시즌 사십팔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육 점 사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크레이그 브레슬로 야구 최고 책임자가 강화를 추진했던 레드삭스의 부진한 불펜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이 세의 티브스는 플로리다 주립대 출신으로 지난해 드래프트 전체 십삼 순위로 자이언츠에 지명되었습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의 코너 외야수인 티브스는 하이 A에서 시즌을 보냈으며 쉰여섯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백사십오 슬래시 삼백칠십칠 슬래시 사백팔십, 홈런 열두 개, 타점 서른두 개를 기록했습니다. 스카우트들은 그의 스트라이크 존 제구력을 칭찬합니다. 그는 이백오십이 타석에서 볼넷 마흔한 개, 삼진 마흔다섯 개를 기록했지만 그의 스윙이 더 높은 레벨에서도 통할지는 의문입니다. 이십 세의 벨로는 자이언츠 산하 루키 리그에서 불펜 투수로 시즌을 보냈습니다. 십팔 이닝 동안 스물여덟 개의 삼진과 세 개의 볼넷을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영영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거래는 보스턴이 프랜차이즈의 핵심 선수를 트레이드한 가장 최근 사례입니다. 이천이십 시즌 전 보스턴은 무키 베츠를 다저스로 트레이드했습니다.
베츠는 아메리칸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하고 보스턴을 프랜차이즈 최다승인 백팔 승과 월드시리즈 우승으로 이끈 지 일 년 후였습니다. 데버스는 이천십팔 년 월드시리즈 우승팀의 일원이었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 시즌 레드삭스 타점 일 위를 차지하며 지난 사 년 동안 아메리칸리그 엠브이피 투표를 휩쓸었습니다. 데버스는 이천십삼 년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의 국제 아마추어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레드삭스에 입단했습니다. 그는 사 년 후 스무 살의 나이로 레드삭스에 데뷔했습니다. 보스턴은 데버스의 생산성을 대체할 젊은 선수들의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레드삭스는 내야수 크리스티안 캠벨과 마르셀로 마이어, 외야수 로만 앤서니와 포수 카를로스 나르바에스 등 네 명의 신인 선수를 정기적으로 기용하고 있으며 내야수 프랭클린 아리아스와 외야수 조스틴손 가르시아도 앞으로 몇 년간 팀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ESPN.